첫 번째로 준비한 룩은 러블리한 블라우스 코디입니다. 예쁜 디테일이 많아서 가져왔어요. 지난 영상에서 체형적인 이유로 프리 블라우스가 잘 어울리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 블라우스는 허리 라인이 잘 잡혀 있어서 예쁘게 입어졌어요. 탄탄한 코튼 소재감으로 잡혀있는 허리 라인이 흐트러지지 않았어요. 허리에 딱 붙지도 않아서 체형이 드러나지 않아 더욱 날씬해 보였습니다. 이 셔츠는 특히 컬러감과 소재감이 예쁜데요. 화이트는 노란기 없는 생 화이트 컬러로 정석 화이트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과하지 않은 퍼프가 승모근을 커버해주고 어깨 라인을 더욱 예쁘게 만들어줬어요. 소매통도 넓은 편이라 팔뚝이 더 얇아 보였습니다. 넥파임이 세로로 길어 목이 더 길어 보였고 잔프릴 포인트로 너무 심심하지 않게 연출되었습니다. 함께 매치한 기본 반바지는 정말 열심히 찾아왔는데요. 반 하이 웨이스트에 허리가 여유있게 나와서 명치핏이 되지 않았고 편하게 입어졌어요. 이날 짜파게티 두 봉지를 먹은 채로 촬영을 했는데도 크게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벨트를 넣을 수도 있고 적절한 힙 포켓 디테일로 hip up되어 보이는 효과도 있었어요. 허리 위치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건 다른 M 사이즈 하이 웨이스트 숏팬츠인데요. 허리가 짧은 저에게 항상 허리가 작게 느껴졌었어요.
방금 입어본 그 M 사이즈 바지거든요. M 사이즈. 그리고 제가 소싱해온 바지 맞췄을 때 약 한 1 내지 1.5cm 정도 차이가 나고요. 맞춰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크죠. 1cm가 1.5cm거든요. 그렇다면 둘레가 한 3cm 정도 더 커진다는 뜻이에요.
완성된 저의 자체 제작 자켓도 영상으로 처음 소개해드려요. 원단에 신경을 많이 써서 통기성이 좋고 얇지만 탄탄한 소재감이 특징입니다. T자 절개 포인트로 상체를 더 슬림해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소매 절개가 있어서 접어 입기에도 좋았어요.
오묘하고 맑은 오트밀 그레이 컬러도 보여드릴게요. 무채색 코디에 포인트로 주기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지퍼는 녹슬지 않는 니켈 지퍼를 사용했고 카라 심지는 실크 심지를 사용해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다시 블라우스 소개로 돌아와서 블랙 컬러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블랙은 특히 포멀한 스타일로도 연출하기가 좋았어요. 바스락거리면서도 윤기가 나고 신축성 있는 원단이라 고급스러웠습니다. 또 함께 매치한 슬랙스도 소개해드릴게요. 여름 소재의 슬림핏의 세미 부츠컷, 그리고 발목 아래까지 오는 기장감의 슬랙스입니다. 과하지 않은 하이 웨이스트에 밴딩이 있고 허리 사이즈 자체가 살짝 여유있게 나온 팬츠였어요. 핏이 예쁘고 허리 여유감이 살짝 있어서 자주 손이 가게 될 여름 슬랙스로 추천드립니다. 여름에 심플하면서도 신경 쓴 듯한 느낌의 깔끔한 여름 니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소재는 신축성이 좋으면서도 너무 타이트하지 않은 걸로 선택했습니다. 니트 자체가 부해 보이기 쉬운 소재이기 때문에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넥 트임이 가로보단 세로 트임이 커서 어깨 부각 없이 목이 답답하지 않았습니다. 꺼내 입기 좋은 기장감과 핏감입니다. 살짝 넣어 입어도 핏이 망가지지 않았어요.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여름 필수 반팔 니트입니다. 다음은 여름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기본 티도 가져왔습니다. 스탠다드 핏감에 앞서 강조했던 모든 디테일이 들어간 티셔츠였어요. 허리 디테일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티셔츠였어요. 아방한 옷이 안 어울린다고 해서 이렇게 딱 붙게 입으면 허리가 그대로 드러나면서 더 부해 보일 수 있어 디테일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블랙 컬러에는 여름용 화이트 팬츠를 함께 입어봤는데요. 요즘 저의 최애 코디랍니다. 소매 밑단이 잘 잡혀 있어서 후줄근하지 않았습니다.
타이트하지 않은 핏감으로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슬림해 보였어요. 심플하면서도 디테일이 있어 자주 손에 가게 될 데일리템으로 추천드려요. 함께 매치한 이 팬츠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색감이 일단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진짜 화이트 컬러입니다. 스탠다드 핏의 세미 부츠컷이라서 편하면서도 슬림해 보였어요. 스판감이 있는 여름 코튼 소재로 시원하고 부드럽고 편하게 입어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바지를 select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semi low waist로 벨바지가 되지 않더라고요. 일반 팬츠보다 약 1.5cm 정도 아래로 내려오면서 허리가 너무 짧아 보이지 않았어요. 블랙은 M 사이즈로 피팅했는데요. 허리 사이즈가 semi low로 골반 살짝 위에 맞춰진 거라 허리 부분 전체적으로 여유 있었어요. 일반 하의나 반하의 팬츠는 항상 M 입어도 허리가 작을 때가 많아서 신기했습니다. 슬림핏이 아닌 스탠다드한 핏감으로 다리 핏도 여유있게 나왔습니다. 여유있는 핏감이지만 전체적인 실루엣은 일자로 뚝 떨어지지 않고 잘 잡혀있어서 날씬해 보였어요. 이 바지 정말 진심 가득 담아 추천드립니다. 맥시한 기장의 롱 원피스입니다. 저는 다리가 길지만 종아리가 짧고 종아리 알이 있는 편인데요. 애매하게 종아리가 보이면 다리가 오히려 두꺼워 보여요. 그래서 아예 가리는 롱한 기장을 선택했습니다. 맥시한 기장이지만 밑트임이 있어서 답답하지 않았어요. 불편하지 않으면서도 바디라인을 굉장히 예쁘게 잡아주더라고요. 살짝 쇄골이 드러나는 정도의 round neck으로 목이 답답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답답한 느낌 없고 과한 노출 없이 섹시한 무드를 내주는 맥시 원피스로 추천드려요. 다음은 심플하면서도 러블리한 데님 미니 원피스를 준비했습니다. 과하지 않은 퍼프 소매가 어깨와 팔뚝살 커버를 잘 해줬어요. 특히 스커트가 튤립 모양이라서 앞 허벅지가 살짝 드러나고 다리를 더 길어 보이게 해줬습니다. 이 원피스의 넥라인 역시 세로로 적당한 파임이라 select했는데요. 상체가 답답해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트하지 않게 세미 A라인으로 떨어지는 스커트 라인이 상하체 밸런스를 잘 맞춰주었고 과하게 퍼지지도 않아서 승마살 등을 부각시키지 않으면서 슬림해 보였어요. 뒤에 이렇게 스티치 라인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뒤태도 같이 슬림해 보였습니다. 이렇게 자켓과 함께 코디하면 단정한 무드로도 입을 수 있습니다.
별다른 기교 없이 단독으로 입어줘도 너무 예쁜 카라 데님 원피스입니다. 전체적으로 스티치 포인트가 바디라인을 슬림하게 만들어주었고 허리는 잡아주면서 스커트가 과하게 퍼지지 않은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또 뒤에는 이렇게 밴딩이 있어 허리 사이즈에 따라 잘 늘어났습니다. 마이너스 5cm 숏버전 블랙 데님 원피스도 피팅했습니다. 166 기준으로는 초미니로 입어졌어요. 키가 저보다 작은 분들 그리고 숏한 기장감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반짝이 양말과 함께 매치해서 키치한 느낌을 냈습니다. 다음은 하객룩, 데일리룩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깔끔한 소라색 원피스입니다. 전체적으로 퀄리티 높은 마감과 소재감으로 격식 있는 자리에도 입기 좋았어요. 디테일을 살펴보자면 프론트와 백 절개 디테일로 더 슬림해 보입니다. 단추만 잠가도 허리 라인이 예쁘게 만들어졌어요. 카키 컬러는 조금 더 힙한 무드로 연출됩니다. 저는 이렇게 당마 스타일 부츠와 함께 매치를 했습니다. 꼭 와이드 핏으로 입지 않아도 이렇게 체형에 맞게 힙한 무드를 낼 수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블랙 컬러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저의 최애 신발 오니츠카 타이거 스니커즈랑 매치했습니다. 아디다스 가젤이나 삼바랑 입어도 캐주얼한 듯 단정한 믹스 매치가 가능해요. 편한 꾸안꾸룩으로 정말 추천드리는 조합입니다. 정성 가득 담긴 이번 마켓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해봤습니다.